잔디 깎을 때 무딘 날은 잔디를 찢어 손상시키고 병충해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리한 칼로 잘라라. 둘째, 잔디 길이의 삼분의 일만 깎는 삼분의 일 법칙. 너무 짧게 깎으면 잔디가 스트레스를 받아 약해질 수 있습니다. 보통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깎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젖은 잔디는 잘 깎이지 않고 잔디 깎는 기계에 달라붙어 가지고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디가 마른 상태에서 깎는 게 좋겠습니다. 깎은 잔디 부산물, 대치는 잔디밭에 그대로 두면 천연 비료 역할을 하여 잔디 영양 공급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너무 많은 양의 대치는 햇볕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통풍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만 남기고 제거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잔디 깎기는 잔디의 외관을 관리하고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꾸준히 병행해야 건강하고 아름다운 잔디밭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시죠. 벌초하는 팁은요, 잔디는 삼분의 일 법칙입니다. 잔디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라면 십 센티미터를 깎고 이십 센티미터를 놔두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지만 깎을 때는 땅바닥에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깎아줍니다. 여기 보시죠. 이렇게 땅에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깎아줍니다. 땅을 파도 안 되고 너무 길어도 안 좋습니다. 그만큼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게 잔디 깎기다. 조상님의 산소를 돌보는 일이기 때문에 벌초할 때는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깎는 게 좋다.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생초보를 위한 예초기 꿀팁. 어깨끈이 너무 짧으면 작업하기 불편합니다. 요 등받이가 허리띠보다 조금 내려오게, 그래야 작업할 때 불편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벌초를 위해서 초보자의 잔디 깎는 요령입니다. 잔디가 많이 우거졌으면 줄날을 좀 짧게 해야 됩니다. 잔디가 요 정도, 요 정도 되면 줄날의 길이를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 코어가 중요해요. 코어, 중심. 중심을 항상 있어야 뱅 돌면서 잔디가 줄날을 잡으면 휙 하고 딸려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심을 딱 잡고 있어야 왔다 갔다 왔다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자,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팁은 바로 작업자가 중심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어야 줄통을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줄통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잔디의 길이, 밀집도가 달라지는 곳에서 저항이 커졌다가 갑자기 또 작아졌다 하면서 줄통을 확확 잡아당기게 되는데, 이때 동요하지 않고 작업자가 원하는 대로 머물다가 지나갈 수 있게, 그러니까 버틸 수 있게 하는 힘이 바로 움직이는 작업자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초보자의 작업을 보시면 이렇게 요동을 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잔디가 푹푹 패이게 되죠. 경험이 많지 않으면 줄통을 작업자가 마음대로 조정하지 못하고 끌려다니면서 작업 완성도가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잔디는 그만큼 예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정성스럽게 작업을 해야 깔끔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산소에 가면 이런 것도 막 나 있어요. 극단적으로 봐서 그렇지 이만큼 크진 않지만 내 잡목이 있는데 내가 그냥 요런, 요런 게 있을 때 어떻게 깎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잔디 깎을 때보다 짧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하고, 한 번에 잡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잘라 한 삼분의 일 정도 잘라내고 다시 밑에 자르고 마지막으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알피엠을 절반 오십 퍼센트 정도 놓고 위에서부터 저어가면서 내려가겠습니다. 보시죠. 자, 요런 잡목을 칠 때는 줄다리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 정도 짧게 하고 알피엠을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놓고 위에서부터 잘라 잘라 잘라내서 마지막으로 싹 정리를 한다. 산소에 가면은 땅이 이렇게 울뚝불뚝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이런 데는 줄다리 길이를 좀 길게 하고 알피엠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낮췄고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땅바닥 푹 뒤앞으로 파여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살짝 들어가지고 땅바닥 칠까 말까 칠까 말까 하면서 통통통통 하면 속도를 갖다 어느 정도 내가지고 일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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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는 겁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왼쪽으로 갈 때는 칼로 무를 베듯이 아주 스마트하게 아주 샤프하게 나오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마당비로 비질을 하듯이 살짝 밀면서 살짝 밀면서 이렇게 하는 요령이다. 살짝 밀면서 가고, 당길 때는 칼로 무를 베듯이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숙여서 왼쪽을 살짝 숙여서 이렇게 가면은 오른쪽으로 갈 때는 마당비로 비질을 하듯이 이렇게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한다는 거죠. 왼쪽으로 갈 때는 칼로 무를 쓰듯이 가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마당비로 비질을 하듯이 아주 줄통만 이래 막 가면은 안정적이지를 못합니다. 줄통과 몸을 같이 이렇게 가는, 이렇게. 이쪽으로 올 때도 이렇게 오고, 갈 때는 같이 몸이 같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조금만 오래되면 이렇게 다 파여버립니다. 그리고 조금만 빨리 가보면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초는 기능입니다. 기능은 몸이 알아야 됩니다. 몸이. 몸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 파도 안 되고 이렇게 남아 있어도 안 되고, 그거를 갖다가 내가 감각적으로 맞춰 가지고 싹 한번 지나가면 되는, 같은 속도로 싹 지나고 같은 속도로 싹 지나가는 건데, 이거를 잘못해 가지고 약간 서투러져 보면 푹 파거나 안 되거나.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해야 될 건 처음에는 알피엠을 좀 낮춰 갖고, 알피엠을 낮춰 갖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걸 갖다가 뭐 아주 천천히 돌리다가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익숙해지면 알피엠을 좀 올려 가지고 속도를 늘리고, 그리고 줄날의 길이도 늘리고, 이렇게 자기만의 실력에 맞는 줄날의 길이와 알피엠과 속도를 찾아가는 게 바로 예초, 벌초, 잔디 깎는 요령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